불이.
난 둘 다 그냥 눌렀는데. <laughs>
야, 메인데? <laughs> 자리야 방벽 하나.
두 개.
우리 하나 오른쪽 메일.
방벽 하나 메이 줬다.
아, 이거 안 맞을게, 안 맞을게.
메시.
아, 이거 핵 있어. 아,
핵이야? 큰일 났다.
아.
아니 막 뭐라 그래야 돼.
아이.
뭔지 알지, 뭔지 알지.
한다.
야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이거 사냐? 야, 방 질러야겠다.
아, 조졌네. 산.
애쉬 컷? 애쉬 잡아놔.
파라 나이스. 아니, 파라랬다. 씨.
하나 반피.
걔 벽 없어, 벽 없어. 저 새끼 벽 없어.
메이 반피.
나 외국인.
응, 메이드 외국인.
다 빼, 다 빼. 나는 딜이 세니까. 벽 다 부셔.
오, 봐봐.
난 딜이 세니까. 자리야 죽여. 난 딜이 세니까. 자리야 방벽 다 빠짐.
어, 나 잔다. 조졌다. 어.
아이고! 우리 힐러 주,
다구리 맞고 죽었어요. 저 마우가 궁 있는데 이거 어떡하죠?
아, 이거 렉 있어. 누군지 모르겠어.
아,
아니, 우리 궁이
느낌인데 애쉬가 하는 것 같아.
핵?
나 끊겨. 이거 나만 이래?
어? 누킹 걸린다고?
응.
어, 나만 이래 지금?
어, 난 안 그랬는데?
계속 끊겼다 됐다 해.
근데 우리 궁 있는데 아무도 안 켰네.
나는 킬 수가 없었어.
딱 없어.
그냥 렉 걸리다 죽었어. 니가 가두면 내가 소화로 조져볼까?
내가 그냥 밥 먼저 쓸게.
아이고,
아니, 이걸 아무도 안 깨줘.
예, 써야 돼. 이거 밥 써야 돼.
아, 이거 젠야타가 아무것도 안 해 지금.
넌 애용이다 돌격해? 믿어?
아니, 왜 내가 또 죽어야 돼 방금. 너무 홀딩 간 것도 아닌데.
뭐야?
어,
어,
너무 큰 오이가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?
<laughs>
나 지금 들어가서 하면 포화 갈길 수 있어?
확인, 확인.
뽕 줄게.
홍준대 줘. 안 주네.
어, 야, 이거 깨야 돼. 야, 이거 깨야 돼.
나이스. 뽕 아껴, 뽕 아껴, 뽕 아껴!
나 못 나가는데? 오케이.
왜? 아, 너도 못 나가지. <laughs> 아, 맞다. 너도 못 나가지. <laughs>
저 위에 있어야겠다. 다 빠져, 다 빠져.
애쉬 글로 갔다.
아, 메르시를 끼고 왔어. 졸라 부럽다.
라고 하자마자.
걔는 막 메르시도 끼고 와. 그런 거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 줄 알아? 정크랫. 안 보이는 데서 쏘는 거야, 안 보이는 데서. 대신 부작용이 뭔 줄 알아?
화물 밀린다, 친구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자리야가 존나 세진다 때문에. 알았지? 아, 말했다. 자리야 이제 곧 세질 예정. 존나 세질 예정 자리야.
너 가! 복수해줘. 걔 왜 또 궁이 있어?
어? 아, 메시 필인디.
야, 나 보러 오는데 얘네? 존나 똑똑해. 아,
와, 살리네.
이거 우리 진심으로 하고 있는 거지?
나 존나 진심인데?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못 비비네.
아, 존나 잘 되네 미친 새끼.
아, 이거 뭐 쉽지 않네.
어. 아나 개잘 되네.
아, 여기까지 왔어, 애쉬가.
근데 이렇게 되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저기 메이라서. 이거는 젠야타가 해줘야지. 뭐 씨발 뭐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데.
형 그거 아니에요. 형 그거 아니야.
그거 아니야?
<laughs> 형 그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한조 할게, 한조.
이거 위쪽에 2층에 애쉬? 오, 나이스.
하나 반피.
뛴다.
살린다.
어, 나 힐 밴.
여기 뭐야? 자리야 뭐야 이거?
최대한 도망가세요. 최대한 도망가세요.
힐러 다
아이고.
아, 예. 애들 끌.
나이스 방벽. 아유. 나만 노리지.
죽었냐? <laughs>
나만 쏘잖아.
여기 힐러 없어서 우리가 이겼어.
<laughs> 막았어.
힐러 없어.
한번 막았어.
애쉬 떨어졌다.
내가
와, 브리기테 한다.
우리끼.
브리기테. 별거 다 한다 야.
혼자 다 잡았어.
윈스턴 바로 윈스턴 꺼낸다. 진짜 개못됐다 저 새끼 내가. 뭘로 잡지? 윈스턴. 하면 되나 이거? 그대로네? 줘야지. 형 리퍼 맞아요?
응, 맞아 맞아.
소전인데 저기?
괜찮아.
어? 윈스턴 일로 갔는데?
나이스. 어이구, 근데 앞에가 녹았다.
아이고.
아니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씨발 인스타 하나에 아나브리가 쳐 녹을 수가 있죠? 이해가 안 되네 나는.
그거 애용이한테 물어봐.
아, 존나 잘 되어 저 새끼.
어?
어, 야, 나.
<laughs> 어우, 자리 왔어요.
한 번 더? 한 번 더? 한 번 더?
자리 왔어.
한 번! 아, 안 되네.
자리 왔어. 자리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<laughs>
아.
<laughs> 개아깝.
야, 또 저렇게 때렸는데
아,
뽕으로 막았다.
안 죽어.
가면 안 되는데.
제일 앞인데.
호구야.
또 죽었네 쟤. 너무한 거 아니냐?
와, 이 새끼 잘 쏜다.
아이고야.
와. 딜러가 우리 솔전데?
호그는 힐 밴 때려줘야 되냐?
호구한테 스킬 다 써야 돼, 그냥.
아, 뽕 못 줬다.
메이 있다, 메이. 오, 살았다. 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, 아. 알갈, 알갈.
아, 씨.
개피.
알 박았으면 힐 좀 줄래?
아, nice.
얼마?
나 뒤에서 조져야겠다. 상대. baiting 해봐. 맛있게 baiting 해봐.
Heal ban 빠짐.
수면 빠짐? 오케이.
오, 나이스.
아, 나이스. <laughs>
오케이. 살리기.
메이, 메이 개피,
졌어?
한 번 더 죽여, 한 번 더 죽여.
메이 개피.
한 번 더 죽여. 아비. 너 혼자, 너 혼자.
저 위에 있습니다. 궁 쓰세요, 여러분.
메이 빙벽 자기 벽 빠지고, 자가벽.
라인 나왔습니다. 저 위로 갑니다.
오케이. 자탄 박으면, 아, 자탄 없네. 왜 같이 가. 누구 죽여, 누구 죽여.
라인이 나와.
라인.
라인이 1벤.
너 살 수 있냐?
이 앞에서 못하냐? 큰일 팩방 그 방 먹으면 돼, 아나야. 큰일 팩방 방 먹으면 돼.
여기, 여기.
어어.
거기.
라인 반피.
나 좆됐는데 이거?
라인 방벽 깨. 라인 개피.
여기 안 보네. 힐
아, 좀 왜.
나이스. 이거지.
메이 필! 뒤에! 큰 방, 큰 힐팩방.
라인 개피야. 여기 라인 혼자. 아, 메이다.
메이 필. 필 아닌가 봐, 이거.
아, 괜히 바꿨다.
나이스.
조졌다, 이거. 궁이 없다, 우리.
어.
여기 전설조준경 개잘 좋은데?
야,
별 좋다.
무시해? 무시하는 거야? <laughs>
궁은 안 켜도 켜도 형이 어차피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형이 조준하면 조준 사격 아니에요? <laughs> 개웃기네.
라인 방벽 존나 때리면 돼 지금부터. 아 뭐야.
졸라 때리고 있는데?
아,
그때는 오우 쉣.
나 일단 안 쓸게.
아이고, 아, 필인데.
어,
아 죽었네.
아, 죽었네. 아, 존나 잘 지어.
아이고야.
저 새끼 뭐야?
안 비벼도 되는데 지금.
아니 나 어그로 끌고 있었어. 소전이랑 메르시.
아니, 아나 도대체 뭐냐? 쟤 왜 이렇게 잘 재우냐? 어,
아 못 비비.
와.
아, 이걸.
그래.
아 아쉽구만. 아 이거 내가 궁 쓰면 안 됐는데 써가지고. 씨. 아 마우가궁 나이스.
오, 뭐야? 어, 개꿀이네.
개꿀맛. 와 애옹이가 나.
애매한.